자, 오늘은 지금 현재까지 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을 보면은 아침에 우리가 9시 3분에 09시 3분에 매수봉이라 그랬습니다. 매수봉. 이 매수봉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기다렸어요? 매수존을 기다렸습니다. 매수존을 기다렸는데 안타깝게도 매수존을 주지 않고 곧바로 치솟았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매수존을 기다리기 때문에 뭘 안 했습니까? 매도를 안 했습니다. 매도를 안 했습니다. 비록 매수로 진입은 못했지만서도 매도를 안 했다는 것이 오늘 큰 장점이죠. 그 매도를 안 본 이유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 당연히 매도 봅니다. 그 결과가 이거잖아요. 이 개인 보십시오. 이 개인만 이렇게 지금 약 1조를 갖다가 지금 개인이 지금 매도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오늘 개인들은요, 오늘 죽음입니다. 죽음. 지옥입니다. 지옥. 지금 우리가 이러한 개인이 매도하는 가운데서도 우리도 개인인데 매도를 안 본 이유는 바로 요 매수봉에 있죠. 우리 이제 매수봉이라는 걸 수급을 통해서 안단 말입니다. 그럼 매수봉일 때는 매수존. 그래서 이 매도를 안 봐서 이러한 대재앙을 갖다가 모면하는 겁니다. 틀림없이 우리 회원들 중에서 오늘 또 매도를 해가지고 울고불고 하는 분들 틀림없이 있을 겁니다. 왜? 많이 올라오면은 매도를 보게 돼가 있어요, 우리 개인들은. 그런데다가 또 추가, 추가, 추가 했으면은 추가가 아니지, 물타기, 물타기, 물타기를 했으면은 이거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수급대로 비록 진입을 못해서 수익은 없지만서도 그러나 반대로 진입해가지고 지옥을 맛보지는 않았다. 이거는 참 잘한 거죠. 그렇게 위안을 삼으시고 이 매수봉이 얼마나 매매를 하는데 큰 역할을 하는지를 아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 매수존에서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선물 매수 풋매도, 선물 매수 풋매도. 자, 지금 1시 4분인데 이제 뭐 올라올 만큼 올라왔죠. 왔는데, 자, 과연 이 매수가 통할 것인가? 매수봉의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지금 이제 옵션은 저점을 갖다 깨고 있죠. 즉, 이제 요거 고점 돌파 시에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한 건 하죠. 예. 자, 우리가 매수존을 기다렸는데 오늘 참 매수존을 잘 기다렸죠. 그 대신에 매도는 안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제 고점부터는 매도해도 돼요. 매도존을 주고 있는데 하여튼 우리는 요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고점 돌파 시에 익청합니다. 고점 돌파 시에, 예, 자, 예. 고점 돌파 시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22만 5천원, 예, 아주 귀한 돈을, 귀한 수익을 갖다 냈습니다. 진폭이 여러분들 무려 7.55입니다. 그런데도 여기에 매수존을 보고, 요 매수존을 보고, 요 매수존에서 들어갔죠. 세상에 이런 일도 다 있네요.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고, 오늘 뭐라 그랬다? 매수봉이라고 9시 3분에 알려드렸죠. 9시 3분에. 매수봉, 매도봉은요, 9시 한 2분이 지나야, 그래서 수급이 나와야 자, 이 봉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매수봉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매수존을 기다렸고, 뭐 주지도 않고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진입할 기회가 없었고, 그 대신에 이렇게 오를 때 우리가 매도를 안 한 거는 정말로 잘하는 거죠. 왜 매도를 안 했는지를 잘 아셔야 돼요. 이렇게 오늘 7.55 엄청나게 오늘 오르는데 매도를 봤으면 사망이죠. 매도를 안 본 이유는 뭡니까? 바로 요 매수봉. 매수봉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매수를 받으려고 했죠. 그래서 매도를 안 한 겁니다. 참 잘했죠. 그죠? 수익을 떠나서 잘했고, 요 7.55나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도 매수존을 주니까 우리가 매수존을 해서 진입해 가지고 저점 이하, 즉 고점 돌파 시에 익청을 했습니다.